안녕하십니까. Yangju시의회 정현호 의원입니다. 희망찬 새해 설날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2025년 푸른 뱀의 해, 긍정적인 변화의 해라고 하기도 하고 번식력이 뛰어난 뱀의 특성을 빗대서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하는 해라고 하기도 합니다. 푸른 뱀의 기운을 받아 양주 시민의 모든 가정에 새 수입원이 생겨나기를 바랍니다. 을사년 새해에도 양주 시민 여러분을 섬기며 충실히 의정활동에 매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